이번 영상에서는 워런 버핏의 Occidental Petroleum 지속적인 지분율 확대 사유는 무엇 때문일 것인가에 관련된 영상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방금 전에 녹화를 했었는데요. 보니까요. 영상을 확인해 보니까 잘못되어 갖고 다시 한번 녹화를 합니다. 우선 금일자 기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경제티비 뉴스고요. 워런 버핏은 미국 규제당국 옥시덴탈 지분 오십 퍼센트 매입 허가 후에 추가로 이십육 점 팔 퍼센트까지 지분을 늘리고 있다는 기사입니다. 사유는 시장에서는 버핏의 옥시덴탈 지분 확대에 대해서 버핏이 향후 원유 수요가 급증하고 또 원유 가격이 다시 상승하는 것으로 판단한 것 아니냐는 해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 최근에 그 국제유가를 확인해 보면은 이렇게 하향 추세가 만연하고 또한 천연가스 선물 또한 상방이 막힌 채 하락 추세로 심화되는 것 아니냐는 그런 추론이 가능하게 만들고 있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관련해서 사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만일에 그 워런 버핏의 옥시덴탈의 지속적인 지분 및 확대 사유가 향후 지속적인 유가의 상승에 대한 판단 사유라면은 이는 현재 글로벌 인플레이션의 지속적인 지속을 의미하며 또한 이는 현재 하락 추세인 글로벌 증시의 추가적인 약세를 의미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그 옥시덴탈의 그 워런 버핏의 옥시덴탈에 대한 지속적인 공격적인 매입에 대해서 사유를 추론한 것은 유의미하다고 판단됩니다. 따라서 어떻게, 어떻게 하느냐, 옥시덴탈의 재무제표 수치 안에 녹아있는 이면의 스토리를 파악해서 어떤 사유로 워런 버핏은 왜 지속적으로 옥시덴탈을 지속 매입하고 있는지 사유를 확인해 보는 것은 현 시점에 유의미하다고 판단합니다. 여기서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한 체크 포인트는 최근 옥시덴탈 이제 실적이 매우 호조되고 있는데 이십이 년 이 분기에 역대 최대 매출액을 기록했거든요. 실적 구조 사유가 P의 관점인지 아니면은 Q의 관점인지 아니면은 P와 Q 모두의 관점인지 여부 파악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만일에 옥시덴탈의 최근 실적 호조가 P만의 관점으로 한정되어진다면은 워런 버핏은 어쩌면 향후 유가의 지속적인 상승에 베팅을 한 것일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잠깐 지우고요. P만의 관점이라 그러면은 Q, Q의 관점이 아니라면은 어, 설비 증설이나 그렇게 Q에 증가되기는 단기간에 쉽지는 않겠죠. 물론 워런 버핏은 장기 투자자이면 명백하는데, 근데 유가 관련해서, 유가 관련해서 과거의 그 추세를 보면은 매매 행태를 보면은 그렇게 크게 높게 장기 추세를 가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P만의 관점으로 파악된다면은 이런 유가 상승에 베팅했다고 추론하는 것이 맞겠죠. 그래서 관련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모든 수치들은 그 옥시덴탈 페트롤리움의 미국 전자공시 시스템의 에드가 시스템에서 있는 텐큐, 텐케이 리포트를 참조했고요. 보시면은 여기는 옥시덴탈의 그 segment별, 그 사업 부분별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옥시덴탈 페트롤리움의 페트, 옥시덴탈의 사업 segment별 매출액은 첫 번째 oil and gas, 두 번째 chemical, 세 번째 midstream 세 가지로 이렇게 구분되고요. 영업이익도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돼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를 이용해서 수치로 엑셀로 정리하고 차트로 만들어 봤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세 개의 segment 부분별에서 매출액이 가장 높은 부분은 확인해 보시면은 oil and gas입니다. 파란색 oil and gas고요. 그 다음에 chemical은 주황색, 그 다음에 midstream은 회색. 이십이 년에 최대 매출액을 기록한 사유는 세 개 모두 매출액이 증가했지만 특히 oil and gas에서 매출액이 크게 높게 증가한 사유가 주된 사유입니다. 이를 선차트로 한번 확인해, 분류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il and gas에서 역시 이십이 년 이 분기에 역대 최대 매출액을 기록했고요. 주요 사유고, 그 다음에 chemical에서도 역대 최대 매출액, 그다음에 midstream에서 역대 최대 매출액. 근데 매출액 비중에서 차지하는 건 oil and gas가 가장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옥시덴탈의 주력 사, 사, 사업 매출액은 사업 부분은 oil and gas로 판단하시는 것이 옳겠죠. 다음으로는 segment result of operation, 그리고 각 사업 부분별 매출액과 연계되는 볼륨입니다. Sales volume per day. 그래서 Q 관점으로 접근할 수 있고요. 매분기 이제 Q들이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발췌해서 엑셀로 만들어 봤습니다. 과연 Q 관점으로 분기별로, 분기별로 이렇게 증가됐는지 상황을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oil and gas segment 부, 부분에서 가장 매출액이 높은 부분은 역시 오일입니다. 오일. 오일. 엔지엘은 비중이 낮고요. 그래서 천연가스도 비중이 낮습니다. 매우 낮습니다. 주요, 주로 거의 보면은, 보시면은 약 한 구십 퍼센트의 매출액이 오일에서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옥시덴탈의 매출액, 옥시덴탈의 성격은 오일 기업이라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시겠죠.
그래서 이것들을 Q 관점으로 하고 체크를 해봤습니다. 제품의 판매량, sales volume per day를 해갖고 체크했고, 가장 매출액 비중이 높은 오일은 오일의 Q입니다. Q. 십팔 년 일 분기부터 이십이 년 이 분기까지 Q고요. 보시면 거의 뭐 변화가 없습니다. 이렇게 특히 이십이 년 이 분기에 역대 최대 매출을 기록했는데 Q 관점으로는 보시면은 그렇게 높게 발생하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요거는 천연가스, 요거는 엔지엘. 마찬가지로 이십이 년 이 분기 매출액이 역대 최대 매출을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Q 관점으로는 그렇게 높게 많이 성장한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십이 년 이 분기 역대 최대 매출액은 음, Q 관점이 아닌 P 관점으로 해갖고 역대 최대 매출을 기록했던 것이 추론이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관련해서 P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옥시덴탈의 사업보고서에 나와 있는 P 관련해서 자료고요. Average Index Price를 해갖고 분기마다 이렇게 P가 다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들을 취합해서 엑셀로 만들어서 조합 차트로 만들어 봤습니다. 이거는 제품별 가격이고 오일 파란색, 그 다음에 엔지엘 주황색, 그 다음에 회색 선은 천연가스. 역시 이십이 년 이 분기에 각각 세 개의 제품 모두 역대 최대 판매 가격을 기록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십이 년 이 분기에는 이렇게 가격 P 사유로 이렇게 매출액이 높게 발생했잖아요. 추론 가능한 건 삼 분기에 이십이 년 삼 분기 현재 가격들이 이렇게 많이 다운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옥시덴탈의 실적은 삼 분기에는 꺾일 것이라는 게 좀 추론이 가능합니다. 현재. 그 다음에 워런 버핏이 oil and gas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이렇게 또 뭔가 옥시덴탈의 그 메리트를 봤을지도 모른다고 추론해갖고 다른 부분의 영업이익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대부분의 영업이익은 oil and gas에서 발생 중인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케미칼은 물론 지속적으로 십구 년 이후부터 계속적으로 영업이익 흑자를 기록하고 있지만 크게 이렇게 투자 메리트를 이렇게 관련돼서 이렇게 높게 발생하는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요 사유는 아무래도 워런 버핏은 oil and gas 쪽으로 해갖고 중점적으로 해갖고 매입, 지분 매입하는 걸로 파, 판단할 수 있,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까 첫 번째 장표에서 설명드렸듯이 과연 왜 지분을 매입하고 있는지 계속 그런 사유는 이 재무제표 수치들에서 확인했듯이 오직 피해 관점, 유가의 피해 관점으로 해갖고 베팅을 해왔다는 것이 강력하게 추론이 가능하잖아요. 그렇다면 향후 지금 현재 추세는 이렇게 하향 추세인데 워런 버핏은 이렇게 당분간 유가가 지속 상승한 데 베팅을 했다는 것이 강하게 추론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은 관련 원유 수요가 확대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개연성에 대해서 한번 체크해 봤는데, 주요 내용 중에 하나는 흥미로운 것은 보니까 중국 쪽의 원유 수요가 지금 이천이 년 이후에 코로나 팬데믹 락다운 때문에 감소했잖아요. 근데 시월 십육일에 당대회를 통해서 시진핑이 이제 연임을 확, 확정을 지을 것입니다. 그러면은 예상이나 추론에는 계속 개연되는 그 기사들은 뭐냐면은 삼 년 이후에 강력한 경제정책, 확대정책, 경기 활짝 확장 정책을 위해서 락다운을 이제 모두 풀어버린다는 거죠. 그러면은 유가 수요는 다시 확대될 것이고 유가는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는 기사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월 십육일 이후에 국제유가를 한번 체크해보고요. 추세를 판단, 파악해서 실제 투자에 적용해서 시나리오를 잡고 다시 한번 최종 점검하는 것으로 확인하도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옥시덴탈에 관련 영상을 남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